반갑다. 갓냥이 킹순이다.
오늘은 말이죠. 또 정기 점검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점검과 함께 끝나는 이벤트와 상품 판매를 알아볼까요? 먼저 이벤트부터 알아봐요. 시크릿 코드의 이벤트 기간이 종료됩니다. 전용팩과 각종 재련 재료 등이 포함된 기본 보상과 5단계를 모두 참여했을 때 얻을 수 있는 특별 보상이 있는데 여기 이 코니보드는 이 이벤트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답니다. 다행히 보상 수령은 12월 20일 정기 점검 전까지 가능하니까 이렇게 영상으로 안내해드려도 까먹는 분들을 위해 다음 주에도 한 번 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살펴볼 건 이클립스 업데이트 기념 쿠폰이에요. 쿠폰 입력란에 2023 이클립스를 입력하면 이렇게 전선팩과 페온 100개를 포함해 몹시 푸짐한 보상을 받아갈 수 있으니까 이건 진짜 절대 절대 무슨 일이 있어도 잊지 말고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또 이클립스 쿠폰의 경우에는 방금 살펴본 시크릿 코드랑은 다르게 13일 정기 점검이 시작되면 사용할 수 없게 되니까 꼭 받으세요. 이벤트는 이걸로 끝이니까 판매가 종료되는 상품을 알아볼까요? 근데 이번 주는 사실 종료되는 건 아니고 판매가 중단되는 상품만 있는데요. 바로 각종 패스 상품이랍니다. 베른 북부 패스, 파푸니카 패스, 베른 남부 패스, 엘가시아 패스 이렇게 4개의 패스가 판매가 중단돼요. 패스 판매 중단 소식이 전해지자
드디어 하드 리셋이 시작되는 건가?
드디어 마참내 티어 포나 시즌3가 오는구나.
하는 분들도 계셨어요. 근데 쇼케이스 전에 패스 상품의 판매를 중단하는 건 늘상 있었던 일이고 새로운 대륙 출시나 완화에 맞춰서 구성과 가격을 좀 바꿔서 다시 판매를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오늘 알려드릴 건 이게 끝이랍니다. 혹시라도 까먹은 게 있으면 고정 댓글을 통해 알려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